할렐루야. 마라나타, 찬미 예수. 우리는 모두 기도원 삼백 용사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기도학교 사백육십 일째입니다. 우리도 함께 찬송가 삼백칠십오 장 나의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통일찬송 사백이십일 장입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clears throat> 잠언서 오 장 십오 절 말씀부터 <clears throat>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으로 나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돼야죠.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함께 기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격언을 아느냐? 내 빗물통에 물을 마시고 내 샘에서 솟아난 우물을, 우물물을 길어 올려라. 맞는 말이다. 그렇지 않으면 어느 날 집에 돌아와 빈 물통과 오염된 우물을 보게 될 것이다.
네 샘물은 너 혼자만의 것이니 낯선 자들과 나누지 마라. 맑은 물이 흐르는 네 샘을 복되게 하여라. 젊은 시절에 너와 결혼한 아내를 즐거워하여라. 천사처럼 사랑스럽고 장미처럼 아리따운 여인이니 언제까지고 아내의 육체에서 기쁨을 얻어라. 아내의 사랑을 결코 당연하게 여기지 마라. 어찌하여 아내와의 깊은 친밀함을 버리고 난잡하고 낯선 창녀에게서 싸구려 쾌락을 얻으려 하느냐. 명심하여라. 하나님은 네가 하는 일을 하나도 놓치지 않으시고 네 모든 발걸음을 아신다. 죄를 지으면 그 그림자가 너를 덮칠 것이고 너는 어둠 속에서 고꾸라질 것이다. 무절제하게 살면 죽음을 상으로 받고 어리석은 결정을 내리면 막다른 길에 빠져 옴짝달싹 못하게 될 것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계속해서 이엠 바운즈의 기도 전집에서 이백오십육 번째, 이백십육 회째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도 말씀의 제목은 기도의 기적, 기도의 기적 네 번째 말씀입니다. 제가 전달해 드립니다. 구약으로 눈을 돌려 볼지라도 기도의 기적에 대한 예를 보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시도록 움직이게 하는 기도의 능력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의 호소를 들어, 들었을 때도 자연법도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방해하지 못하였습니다. 바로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어 하나님을 섬기도록 연이은 재앙이 애굽을 덮치게 할 때 드렸던 모세의 기도는 참으로 놀랍기만 합니다. 이 재앙들이 연속적으로 닥치자 바로는 모세에게 간청하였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죽음만을 내게서 떠나게 하라. 재앙 자체가 기적이었는데 기도를 드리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재앙을 보내실 때만큼 신속하게 재앙을 거두셨습니다.
애굽의 이 파멸의 사자를 보낸 다 바로 그 손이 이 재앙을 거두어 달라는 하나님의 종 모세의 기도에 의해 움직였습니다. 기도의 응답으로 재앙이 물러간 것은 처음에 재앙을 보낼 때와 마찬가지로 뚜렷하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그것은 재앙 자체만큼이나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보여주는데 큰 일을 하였던 것입니다. 이런 것은 기도의 기적이었습니다. 구약시대 내내 우리는 기도의 기적들을 봅니다. 하나님의 에, 기도하는 종들은 기도가 놀라운 결과를 일으키며 초자연적인 분을 세상 일에 관여하게 한다는 것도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기도와 기적이 함께 갔습니다. 이 둘은 동무였습니다. 기도는 원인이었고 기적은 결과였습니다. 기도로 말미암아 기적이 존재한 것입니다. 기적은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신다는 증거였습니다. 기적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세상 일에 관여하시고 사람을 돕기 위해 개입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기도의 응답으로 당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입증하는 거룩한 증거였습니다. 초대교회 시절로 오면서 우리는 기도의 기적에 대해 똑같은 신성한 기록을 보게 됩니다. 도르가가 죽었다는 슬픈 소식이 베드로에게 들렸고 욥바로 사람을 보내어 그를 찾았습니다. 즉시 베드로는 그곳으로 왔습니다. 베드로는 모든 사람을 도르가의 방에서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한 후 믿음으로 다비다야 일어나라고 어, 말했습니다. 그러자 도르가가 눈을 뜨고 일어나 앉았습니다. 베드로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자 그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베드로가 일을 일으키고 도르가가 세상에서 더 일을 하도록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아멘. 예, 오늘의 말씀 가운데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이 기적이라는 말씀이죠. 어, 자연법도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방해하지 못한다.
그런데 오늘을 사는 현대 세상 사람들뿐 아니라 기독교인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까지도 어때요? 과학을 신봉하죠. 도리어 기적을 이야기하고 기적을 설교하면 신비주의자, 광신자처럼 여기는 일이 얼마나 많아요. 이 구라파의 기독교 세계를 보면 알아요. 십사 세기, 십육 세기에는 르네상스 운동이 일어났어요. 이건 문화운동이죠. 그리고 십칠 세기, 십팔 세기에는 구라파의 계몽주의 운동이 일어났어요. 예, 왜 그랬을까요? 이, 그 당시에 신앙을 하는 천주교회, 또 어, 개신교회, 예? 예. 참 안타까운 것은 예, 교회가 기도하지 않고 교회에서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 기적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기도하지 않지요. 그러니까 도리어 세상 사람들에게 예? 밟히는, 그 당시는 황제 우에 교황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힘을 많이 가지면 어때요? 기적을 가지고 기도해서 응답받아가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바로왕에게 모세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었던 것처럼 보여주어야 하는데 보여주기는커녕 어땠어요? 신은 죽었다. 예? 신은 죽었다. 이게 유행어가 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죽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너희들을 보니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구나. 그 말이죠. 예, 신이, 예, 하나님이 죽었다. 말이 안 되죠. 지금도 똑같아요. 예, 지금도 어, 제가 어린 시절에는 병이 들어도 병원이 없었어요. 그 당시에 예, 도시에 가더라도 제대로 병원이 없고 예, 기독교 선교사들이 지은 세운 그 기독병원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병이 들면 예? 옛날에 뭐 웬만한 병, 맹장염 걸려도 죽고 폐병 걸려도 죽고 그냥 어린애들 신생아들 죽고 그러니까 예? 어떻게 돼요? 애들을 많이 낳죠. 예? 많이 낳고 어, 가난하고 힘들어도 애들이 가정의 희망이 되어가지고 자녀들을 낳고 자녀들을 키우기 위해서 부모들이 그처럼 고생하고 어, 참 피땀을 흘리면서 자녀들을 키웠어요. 그래서 오늘의 한국교회, 오늘의 대한민국을 이룬 거예요. 그런데 오늘 현재는 어떻습니까? 얼마나 병원이 많고 얼마나 의사들이 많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병원이 필요해요. 의사들이 필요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더욱더 필요하다. 예? 의사들이 병원에서 모든 병을 치료해 줍니까? 예. 여기에 대해서 길게 말씀드릴 필요 없고, 오늘이야말로 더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기적, 기도응답은 기적의 응답 아니에요. 신구약 성경에 나오는 모든 기도의 응답은 기적이었어요. 예, 기도응답 오늘은 더 필요하다. 왜 필요하느냐? 나를 위해서 필요하고, 나의 가정을 위해 필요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 필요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전도하기 위해서, 생명구원을 위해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기도는 더 필요하다. 그런데 인간이라는 게 연약해가지고 기도 응답에 대해서 믿지를 못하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계속해서 기도하지 못하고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는 것을 다시 한번 이 시간에 저 역시 느끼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기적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으로 우주를 창조하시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그리고 독생 성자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피 흘려 죽으시기까지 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죄 가운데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만들어주신데, 무엇, 무슨 기도의 응답을 무슨 일이라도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겠어요? 육신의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들을 사랑하는 것이 열 배, 백 배, 천 배나 크고도 위대하다 하는 것을 이 시간 강조하면서 저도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하는, 그리고 북녘 땅에 이천오백만 동포들 평화로 구원받아야지요. 그들 예수 믿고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 돼야죠. 북, 북녘 땅에 교회 세워야죠. 하나님 나라 세워야죠. 에? 언제까지 이렇게 갈등 가운데 있겠어요? 아무리 원자탄을 만들어도요, 에? 하나님께서 숨 한 번 쉬어버리면 후 하면요 다 날아가는 거예요. 에? 지금 저 우크라이나를, 우크라이나를 점령하는 러시아의 푸틴, 이게 코에 호흡 있는 인간이요. 예? 자기 나라의 국익을 위해서니까 러시아를 위해서는 애국자인지 몰라도 인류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생명을 죽이는 전쟁을 일으키는 사람은요, 정말로 어, 어, 심판받을 사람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바벨론의 장례식, 바벨론의 죽음이 있어요. 지금 세계에서 패권을 다투는 제일의 나라가 어디예요? 미국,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독일, 일본, 예? 러시아. 예? 러시아가 이제 그 패권 국가가 되려고 좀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패권 국가, 바벨탑을 쌓는 나라, 개인, 교회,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시고 흩어져 버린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계속 베풀고 나누고 그러죠. 어, 베풀고 나누고 분리보고. 그래서 한 교회가 큰 일을 감당한다고 그래서 한 지역사회에서 하는 일 할 수 있어요? 할 수 없어요. 세상은 감동치 못해요. 큰 교회가 돈을 백억을 바쳤다, 뭐 십억을 바쳤다, 오천만 원을 바쳤다 신문에 나오는데요. 세상 사람들은 감동하지 않아요. 예? 그것으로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기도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줘야 한다. 최고의 응답은 평화, 통일, 북한 선교예요. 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백육십 일째 기도학교를 운영하면서 이엠 바운즈를 통해서 앞서가는 기도의 종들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고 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적을 믿지 못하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에, 불신사상, 공산주의, 아버지여, 자본주의, 아버지여, 돈이 하나님이 되어버린 세상이 되지 않았습니까? 세상의 권세가 하나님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한국교회 그리고 이종과 함께 하시는 사랑하는 권속들에게 은혜를 주시어서 기도엔 기적이 일어난다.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하신다. 구약에 나오는 기도응답, 신약에 나오는 기도응답, 지금까지 기독교 이천 년 역사에 얼마나 수많은 기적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세상에서 세속화된 번영 속에서 믿음을 잃어버리고 기도를 잃어버리고 신이 없다고 세상 사람들 말하는데도 우리들이 변명할 가치를 잃어버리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한국 교회가 깨닫고 다시 한번 기적을 체험하고 기도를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종과 함께 하시는 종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